언니 안녕. 옷 왜 벗었어? 아, 옷 다 빨아서 널었구나. 날씨가 좋으니까 옷을 빨았네요. 복실이, 복순이 안녕. 그렇게 속을 썩이더니 네 암놈이야, 순놈이야? 얘 어떻게 잡았는 줄 아세요? 마루 밑에 감자탕 사갖고 밑에다 갖다 놓으니까 감자탕 빨아먹으려고 나왔습니다. 얘 이름은 감자탕이라고 줘야 되나 봐요. 결국에 하루 만에 감자탕으로 잡았습니다. 안녕. 넌 복순이, 복실이, 경계가 많은 복실이. 아이고 이쁘다. 이거 봐, 이거 봐. 어? 너 좋아서 오줌 찌르는 거 봐. <laughs> 아이고 이뻐. 네 동생은 왜 저렇게 경계를 많이 하냐. 아, 쑥향.
저리 가, 이씨.
아니 저리 가면 어떻게 찍으라고.
그만 찍어, 이제.
이게 뭐야 어머니?
거기 솥단지다.
짐이 빠져나가 보니까 그 실이 걸어놨잖아.
뭐라고요? 시리뽕 시리얼?
그 실이 걸어놓은 데야 짐이 빠져나가냐, 짐 안 빠져나가라고 붙이는 거 실이뿐이야.
시리본? 시리본. 시리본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살다 살다 시리본은 또 처음 들어봤어요.
아, 처음 들어보지. 그런 것을 뭐 봤어야 알지.
그러니까 시리본? 시리본.
똥보다 실뿐이다 보냐?
삼순이 어디 갔어요?
남순이?
어.
그 방에 있었는데?
삼순아! 삼순아! 삼순아!
살아있네요.
어제 또 탑시를 드시고 바닥에다가 던져놓으시고 침대에서 후렌치 파이를 드시고 목이 말라서 탐시 1.5리터 하나 드시고 그 자리에서 <laughs> 침대에서 던진 것 같습니다.
잠자고 있다요.
와, 역시 깔끔쟁이 옥례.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시리뽀.
이게 압력밥솥에 압력이 빠져나가고 그렇게 안 되지 아니요.
네.
다 똑같아.
아,
거기서 짐이 빠져나가고
여기를 김이 빠져나가지 않게
빠져나가라고 붙이는 거야.
밀가루를 붙인다고?
어.
밀가루를 붙이는 게 시리뽀?
그래야 시리뻐.
보면은 용인지 않아.
여기다가 찹쌀을 넣고.
또.
저요? 이모 보미가 사교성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이모네 개 원래 안 좋아하잖아요.
안 좋아해.
근데 얘는 어떻게 무릎에 딱 앉아있어요?
어? 지가 이러고 와.
저번까지는 싸우신 것 같은데. <laughs> 그죠?
이러고 와, 지가.
얘네들 바나나 날마다 먹어요?
그래요.
지금 키위 까니까는 다 매달리고 난립니다.
가만히 있어. 자, 하나. 자, 봄이.
봄이 안 먹어요? 안 먹어?
완장 내고.
삼순이는 환장이요?
봄이는 바나나지. 바나나 완전. 봄아. 봄이.
저 삼순이가 다 뺏어먹네, 봄이 것까지.
봄이. 눈 싱거운 거. 오, 좀.
어머니 눈 찔릴 것 같아요. 조심해. 강아지 눈 찔리면 어떡해.
뭔 맛으로 먹냐?
어메. 얘 뭐 이렇게 잘 먹어?
자,
얘는 바나나?
바나나.
삼순이는 키위?
치. 음에, 니야 손. 떼 먹어보더라. 자, 어머, 징그럽니. 올라가네, 막, 이제, 땅에가.
오메, 오메, 오메. 그래서 칼 위험해, 어머니.
아니, 뭔 칼을 드셔요, 어머니? 그러다가 혀 찔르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어?
야, 몸이.
안 그래도 얼굴이 어머니 조폭같이 생겼는데.
아, 시끄러.
아, 닭이 긁어갖고 더 조폭같이 생겼네. 거기다가 칼까지 들으니까 더 조폭 같대, 어머니. 막년에 어머니 좀 한가닥 하셨죠?
하나 더 있다.
아니, 칼 쓰는 솜씨도 대단한 것 같은데, 어머니 약간 조폭 마누라에 거기에 나오는 그런 깡패 같아요.
그래.
얼굴도 진짜 깡패같이 생겼는데.
봄이야, 봄이야, 봄이야.
<laughs> 아니, 뭐래.
봄이야, 봄이야, 봄이야. 봄아. 봄아.
그거 뭐예요, 어머니? 콩가루?
콩가루다고.
콩가루는 어디서 났어요?
있었지.
어머니, 저 위에 있는 거 뭐예요? 저 헛개나무 원기회복 어디서 났어요?
뭐?
저 많은 소주 드시고 원기회복
아, 뭐냐, 저기 봐봐. 밑에 안 먹었어.
쑥 쪄서 넣어놓은 거예요? 이제 같이 쪄? 쑥이랑?
이거
방앗간이랑 똑같이 하네요?
그게,
그럼 방앗간 못 하러 가요. 돈 아깝게.
너 지원다냐, 집사.
이렇게 해서.
그래갖고 저 합덕에다 쳐.
또 쪄?
합덕에다 쳐.
이거 안 닦아요, 어머니?
다 닦아놨어.
이거 다 닦은 거예요?
닦아갖고 내가 다 해놨어.
근데 닦았는데 왜 색깔이 이래요? 이거 기름을 왜 발라요, 어머니?
씨발놈 거야.
뭐라고요? 어?
내가 갖고 와야 돼.
아, 이거 씻어와야지.
깨끗해, 이씨.
<laughs> 뭐라고요?
깨끗해. 뭘로 갖고 와, 여기?
씻으려고.
아, 그거 진짜 왜 갖고 와?
어머니 어저께 삼천포에 이거 입고 갔다 오셨어요? 사랑이랑 삼순이. 선상. 콩고물 요것만 있으면 돼요, 어머니? 봐봐. 어머니, 안 뜨거워요?
이건 게 장갑 쥐고 가야 돼.
만져보니까 또 뜨겁구만. 이 절구는 어디서 났어요, 근데? 샀어요, 어머니가?
사왔지.
이거 어떻게 들고 사왔어요?
소금도 넣어야 돼요?
싱겁지.
아, 이 떡, 이게 밥, 지금 밥인데 누가 봐도. 밥하고 쑥하고 소금, 굵은 소금.
다는 짜이. 대시.
이런 건 어디서 배웠어요?
옛날부터 이런 방식이지.
옛날에는 떡을 다 이렇게 해서 드셨어?
쳤지, 그때는 옛날에.
방앗간이 없었으니까?
물 좀 들어가. 물 또 신나는 다음에 들어가 버려.
물 끄라고요? 어머니 절고 <laughs> 묻히고 물을 묻히고. 에헤라디야 에헤라디야 에헤야 에헤야 에헤라디야 에헤라디야 에헤야.
물 끓어, 물. 물 끄라고.
옛날에는 떡을 그렇게 해서 먹었어요? 오늘 애들 다 구경하고 있어 지금. 지금 떡 찌는 거를 지금 떡 소리가 막 울리니까 지금 봐보세요. 어머니 제가 할게 이제. 내가 해볼게. 물 또 묻혀야 되잖아. 내가 할게. 제가. 엄청 힘들겠구만. 벌써 맛있어요? 어?
공부가 도움 될까?
소금 째까 갖고 와?
네?
아니 저기 복실이 복순이 되게 웃겨요. 여기만 쳐다보고 있어. 아니 건물 막 땅이 지진 나는 것처럼 울려요. 아우 어머니 이거 어떻게 어머니 했어요?
앉아.
어? 이거 엄청 힘든데요? 아,
짜이.
에헤라디야, 에헤라디야, 에헤야, 에헤야, 에헤라디야, 에헤라디야, 에헤야, 에헤라디야, 에헤라디야, 에헤야. 옥내야, 옥내야, 옥내야.
놓아, 놓아.
또 싸운다, 또 싸운다. 이제 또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 어머니, 근데 머리 누가 쥐 뜯었어요? 어?
뭔 머리?
어머니 머리. 아, 어머니, 이거 너무 힘든데? 이거 찌는 거보다 봐봐요. 요즘 믹서기 같이 이렇게 돌리는 거. 돌리는 게 낫겠는데? 어머니, 항아리가 깨질 정도로?
응.
진짜 깨지면 어떡해요? 안 깨져?
안 깨져.
이거 안 깨져?
응.
또, 또, 물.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어?
맛있다.
이렇게 불쌍해 보여, 오늘. 아이고, 어머니. 얼굴은 다 긁고 머리는 쑥떡하다가 산발되고. <laughs> 왜 이렇게 불쌍해요? 어머니 인생이 불쌍하다. 어?
그냥 한 번만 찍어발라, 되나?
어머니, 내가 잘해드릴게.
야. 야.
뭐 하려고요?
일단 뛰어야지.
아니, 근데 어머니 윤기가 엄청 흘러요. 윤기가 잘잘 흘러요. 봐봐.
어머니! 어머니! 근데 누군데 저 박스를 여기다 주고 가요?
고물하는 게 내가.
어머니가 고물장수니까 박스를 주고 간다고요?
응.
어머니 조금 해먹을 땐 이렇게 해먹으면 되겠어요.
응?
근데 그때 방앗간에서 해온 거 다 드셨어요?
있어.
나 쑥 들어가야 되겠다 또.
무득이.
나도 집에서 하게. 와. 진짜 떡이네? 네?
진짜 떡이죠. 뭐 가짜요?
아니 쌀이니까. 맛있어, 맛있어. 근데 왜 입에 이렇게 달라붙어요? 근데 왜 어머니 칼로 안 하고 그걸로 하는 거죠?
물론 것이. 칼로 안 돼.
칼로 안 된다고요? 쑥 냄새가 엄청, 엄청 진하다. 어? 맛있죠?
응.
그리고 그 쌀 쪄갖고 찹쌀 쪄갖고 그거 그냥 그 믹서기 같은 데다가 갈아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떡이 막 기계 달라붙나? 어?
불투지.
아이고 딱이네. 방앗간 안 가도 되겠네. 아니, 쌀을 어머니 좀 완전히 오래 찌면은 완전 죽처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더 찌기가 편할 거 아니에요. 그지? 어머니 우리 내일 모레 장이니까 이거 갖다 팔아요. 어? 혀 좀 봐봐요.
응?
혀 좀 봐봐요.
뭐?
네, 막 더, 더, 더.
에,
아니, 어머니, 아유, 진짜.
예, 예.
세파래 혀가 그만 드셔요. 근데 이 쑥떡이 몸에 그렇게 좋다며요. 그럼 저 쑥 좀 많이 뜯어놓으면 안 돼요, 어머니? 그러고 올려놓으면 돼? 집에 올려놓으면 돼요? 뜯어서 삶아서 올려놔야 돼요? 아니면 그냥 올려놔야 돼요?
얼마나?
삶아서? 어머니, 이거 동네 사람들 이거 갖다 주고 오면 돼요?
아, 이제!
아, 이거 갖다 주고 와? 왜?
요런 요런.
뭘 요렇게.
응.
아니, 너무, 아니, 어머니. 너무 크기 차이가 나는 거 아니에요?
여기 그냥 크게 이놓고. 걔가 그건.
이놈 갖다 드려?
응, 코너.
배달 갑니다. 쑥떡 배달 갑니다. 어머니, 이거 탈 줄 몰라요? 어?
타봐야지.
내가 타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바꿀 때는 어찌 건지 알아?
빠꾸 할 때? 빠꾸 할 때 봐봐. 여기.
응? 응.
빠꾸 할 때 봐봐요. 여기 봐봐. R 있지, R.
응.
R이 뒤로 가는 거고, D. D 있지, 영어. 이게 앞으로 가는 거예요. 뭐라고, R이 뭐라고, 어머니?
요것은 앞으로 가고, 요건 뒤로 가고, 여기 뒤로 가기라냐?
지금. 한번 끌어봐봐요.
아니, 뒤로 못 나간 게 네가 뒤로 빼.
지금 이거를 빼주면은 탈 거야?
응, 한번 타보고.
며느리가 이 전동 자동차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 앞에 타봐요, 어머니.
내 앞으로 해놨냐?
네.
이거 앞이야?
어머니 조심하게 타야 돼.
여기 앞이야?
또 갈비뼈 부러지지 말고.
요거만 놓으면 안 가더만.
살살, 살살 당겨봐. 살살. 살살.
아니, 차 온다.
살살 당겨봐. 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오, 잘 타네요.
아, 요것은 가지.
근데 잘 가네요. 아니, 전진은 잘하니까 이제 후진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 눌러?
어디, 어디?
요거. 요거.
R, R.
요거 이렇게.
그렇게 해서 뒤로. 뒤에는 백미러를 보면서 가야지, 백미러.
이거 싫어.
가, 쭉 가봐요.
아니, 거꾸로 간 게지.
무서워요?
거꾸로 간 게네. 반대로 가고.
아, 어머니가 이 바퀴 지금 그거를 하는 방법을 모르시는구나. 됐어. 쭉 가봐요. 앞에 어머니 저기 직장. 어머니 직장 어디에요? 빨리 달려봐요. 그래요. 속도를 내봐, 어머니. 어머니 여기 직장이잖아. 이제 박스 주스로 다니기도 편하겠는데요?
왜, 내가.
잘한다! 얼굴은 닭한테 뜯기고 머리는 쑥 뜯다가 산발 됐는데 잘한다, 잘한다.
전화, 전화, 전화.
앞으로 쭉 와봐. 앞으로 쭉. 빨리, 빨리. 쭉 가봐요. 저기까지, 끝에까지 갔다 와봐요. 옥내 머리. 옥내 머리.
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어머니, 뒤에서 보면은 임꺽정이 오토바이 타고 가는 것 같아. 아, 이제 어머니 한 바퀴도 도네. 태우고 한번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간다! 옥내야! 옥내야! <laughs> 옥내야 간다! 간다! <laughs> 며느리 날라간 모자를 어머니가 저렇게 썼습니다. 지금 저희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요. 제가 여기서 운전을 하고 있고 어머니는 지금 뒤에서 타고 있는 건데요. 지금 며느리 혼자 어머님이랑 누가 카메라를 찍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며느리가 찍고 지금 어머니는 이러고 계십니다. 한 바퀴 돌고 쑥떡 나눠드리러 가겠습니다.
아!
<laughs> 어머니 간다!
아!
<laughs> 어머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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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머니! 며느리 미친 것 같죠?
어이구, 무서워.
아, 내 모자!
있어, 너.
간다!
아, 잘 간다.
아니요. 이제 어머니가 태워줘봐.
아니요, 나 못해.
아니, 태워줘봐. 아니, 다.
아니야, 아니야, 나 못해. 하지 마.
어떻게. 오, 잘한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팍 당겨봐, 팍 당겨봐. 괜찮아. 내가 뒤에 있으니까 안심하고 팍 당겨봐요. 어머니, 표정은 되게 무서운 표정인데, 지금?
네.
무서워요? 어? 무섭냐고요?
아니, 무섭던 아니요.
잘한다.
교습비가 비싸다고 요즘에 교습비 많이 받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교습비 많이 내야 된다, 어머니.
저거 안 그서 쑥떡 줄게.
아버님, 저기 쑥떡 해놨으니까 저기 앉아 계세요.
예, 고맙습니다.
쑥떡 쳤어 학독이다.
예, 감사합니다.
아버님이 이거 한번 태워주실래요, 어머니?
잘 가지고 못 해봤어.
맛있어요?
아니 그냥
방앗간에서 한 거보다 맛있어요? 어머니 남동생분 김공수분.
아따, 나 몸치나.
그냥 꼈어.
<laughs>
이게 그렇게 좋게 쳐놓고 몸치 났어?
몸치나 그랬어, 몸치. 예, 아이고. 제가 일 진짜 한 사람이 못 해먹겠군요. 가만히 있어야.